안녕하세요. 동암신협 이사장 정대상입니다. 지난 한 해 여러 가지로 힘들고 어려운 환경에서도 동암신협을 믿고 응원하여 주신 조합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새해를 맞이하여 우리 신협은 푸른 뱀의 지혜와 용기로 더욱 열심히 노력하여 더 큰 혜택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조합원 여러분들의 변함없는 신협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조합원님들의 가정에 건강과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유나라 대리,
김나연 사원과 함께하는
이천이십사 년 동암신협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이룬 성과입니다. 자산 이천육백육십이억, 당기순이익 오억 팔천육백 달성. 조합원님들의 성원에 힘입어 이천이십사 년 경영평가 우수조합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사 년 연속 지역사회공헌 인정 기업 선정. 부평구 후원자의 날, 사회복지재단 성동원으로부터 감사패 수여. 김은호 과장 중앙회장 표창장 수상. 지역사회공헌 활동, 이웃사랑 나눈 성금, 신협 모금함, 복지재단 후원, 동암 신동아 아파트 경로잔치 후원, 꽃밭골 축제 후원, 김장 나눔, 헌혈증서 기부 등 동암신협은 다양한 활동을 통해 일억 육천만 원의 나눔을 실천 중입니다. 나눔장터, 신협연수원 방문 등 동암지역 아동센터 아이들과 뜻깊은 시간을 보낸 어부바 멘토링, 자영업자와의 상생, 어부바 프렌즈, 신협중앙회 유튜브 촬영 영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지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준범입니다.
떠나요 신협과 조합원 연수, 무주, 부여 등 국내 연수, 장사, 장가계, 포르투갈, 스페인, 오사카, 나가사키에서 진행된 해외 연수. 이천이십오 년에도 동암신협과 함께 떠나요! 동암신협과 행복으로 가는 길, 동행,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의 아름다움을 둘레길 동호회와 함께. 동암신협 탁구교실이 아쉬움 속에 이천이십오 년 일월을 끝으로 폐장합니다. 더 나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교육과 회의 등 직원들의 자기개발, 용띠 적금, 파리올림픽 적금, 아파트 담보대출 특판, 공제 이벤트 등 다양한 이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동암신협이 이천이십오 년을 응원하겠습니다.
새로운 응원하겠습니다.